네, 안녕하십니까. 또박이 다육입니다. 어, 오늘은 비가 와서 좀 한가해서 한번 어, 흙에 대해서 또 이 차로 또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어, 유튜브 한번 켜봤습니다. 어, 저희 집은 음, 물건은 계속 들어옵니다. 계속 들어오는데 저희가 시간이 없다 보니 유튜브를 자주 못 찍게 돼요. 오시면은 새로운 물건도 신상들도 있고 어, 다 묵은둥이도 있고 이렇습니다. 주로 저희 집은 국민이, 창, 어, 또 뭐 에오니엄 뭐 이런 아이들도 다 골고루 다 분포대가 있습니다. 오셔가지고 구경도 하시고 어, 또 스트레스도 한 번씩 날려주시면은 오셔가 날라, 날려주시고 집에 가서 큰 활력소가 될 수 있을 거라 봅니다. 세상에서는 모든 게 다 힘들어도 이 아이들만 보고 있으면 어, 또 그 순간 이 아이들을 보고 있는 순간 모든 게 다 잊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도 다육이를 어, 접해 보시면 아, 어, 이 또박이 아줌마가 이렇게 이야기했구나 할 정도로 아실 겁니다. 그리고 어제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이 오늘 와서 이 다육이를 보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좋더라고요. 저도 뭐 십몇 년을 이 다육이와 함께 어, 했지만은 요즘 같아서는 조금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지만은 그래도 또 어제 또 안 좋은 일이 있어도 오늘은 또 이 다육이를 보고 있으면 기분이 상쾌해지고 좋습니다. 여러분도 집에 우환이 있거나 이러신 분들도 한번 저희 집 한번 놀러 오세요. 놀러 오셔가지고 이런 아이도 있고 저런 아이들도 있고 있구나 하면서 힐링하고 가시기를 어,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상토입니다. 저희들은 주로 뭘 하는가 일단은 먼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상토고 마사소입니다. 마사소, 씻은 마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지렁이 분비토입니다. 영양을 주는 아이죠. 그리고 훈탄을 들어갑니다. 훈탄은 뭐 우리 한, 우리 사람들도 알칼리 산성 이래 있듯이 이 아이들 어, 산도를 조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무름, 무름병을 어, 방지해 주는 아이입니다. 어, 저기 훈탄하고 또 우리 그거 왜 나무로 태워 가지고 그게 뭐가 있노?
어, 숯, 어, 숯도 이 다육이들한테 좋습니다. 그런지만 숯을 빨리 접할 수가 없으니, 많이 살 수가 없으니 저희 집에는 훈탄을 씁니다. 비싼 훈탄을 쓰거든요. 그래 훈탄을 이렇게 해, 해가지고 어, 넣고, 그 다음에 산야초를 였습니다. 산야초를 였는데, 이제 산야초는 통기성하고 뿌리에 어, 영향을 많이 가는 가스 발생을 중화시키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산야초의 아이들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소성토도 들어가 있고 휴가토도 들어있고 녹속토도 들어가 있고, 제가 일일이 제가 어, 생각이 안 나지만 하여튼 이 아이들한테 여러 가지 종류가 다 들어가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만 쓰, 씁니다. 근데 이제 어, 저희가 배합토라고 팔고 있습니다. 어, 팔고 있, 있어서 또 더 좋은 거를 더 드리기 위해서 조금 더, 여기 지금 아직 안 나온 것도 있지만 조금 더, 어, 더 보태서 였습니다. 이 산야초에도 에스라이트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에스라이트를 어, 소립으로 안 쓰고 어, 미립으로 씁니다. 이게 지금 두 번째 크기거든요. 더, 쓰, 더 쓰고, 또 휴가토도 이 산야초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휴가토에도 어, 산야, 에, 휴, 산야초에 휴가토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도 조금 더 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펄라이트, 어, 이거는 어, 상토에도 들어가 있어요. 이 하얀 부분이 요 상토거든요. 근데 어떤 분들은 어, 이 상토에 이게 펄라이트를 안 넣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근데 어, 우리 집에 계시는 어, 지금 매니아 분들은 이걸 꼭 넣어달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였습니다. 그리고 비율을 한번 따져 보겠습니다. 저희 집에는 마사소를 씁니다. 마사소를 씁니다. 이거는 마사하고 상토하고 어, 칠 대 이로 씁니다. 왜? 팔 대 이인데 요게 칠이라고 보면은 어, 상토가 이입니다. 이를 붓고 그 나머지를 일로 다 일로 계산해 가지고 여면은 다 십이 되죠. 이해가 가시겠습니까? 십을 보자면 상토 이, 마사 칠, 칠. 그러면 일이 남죠. 이 아이들을 다 일로 분배해 가지고 여면은 아이들이 잘 큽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도 조금 넣고, 이런 아이들도 조금 넣고, 이 컵이 일이라 본다면은, 아, 나 이번에는 어, 휴가토를 조금 많이 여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좀 더 넣고, 산야초는 더 많이 넣고 싶어. 그럼 좀 더 넣고, 훈탄은 여름에 무름병이 오니까 좀 넘치도록 여, 넣고 싶어.
지렁이 분빙토는 어, 영양분이니까 난 노란 어, 알맹이 또 영양분이 있어요. 노란 거. 그걸 여면은 이거는 또 적게 여도 되지만 그래도 지렁이가 좋다니까 더 엮고 싶어. 이러면 요게 일이 되죠. 한 컵이 되니까 일이 되죠. 그러면 이렇게 였습니다. 물론 더 좋은 약, 더 좋은 아이들도 있어요. 근데 산야초에가 모든 아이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굳이 뭐 돈 많이 들어갈 필요 없이 이 산야초를 여면은 이 후가토니 뭐 이런 게 다 에스라이트니 이런 게 들어갑니다. 그 대신에 어, 훈탄은 없어요. 훈탄은 따로 구입하시면 되고, 저희들은 이래 가지고 배합토라고 합니다. 이래 섞어서 이래 쓰시면은 됩니다. 이거는 어, 아파트나 자기 집이 어, 좀 아이들 햇빛이 좀 못 안 들어온다 이랬을 때 이렇게 쓰는 거고요. 우리 여 매니아 분들 여 하우스에서 음, 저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상토를 좀 여기에서 상토를 조금 더 였습니다. 하우스는 햇빛이 계속 비치고 잘 들어오고 통풍도 또 일 등으로 잘 들어오고 하니까 아이들을 조금 키우려면은 상토를 조금만 더 여시면 되고, 지금 요거는 마사를 지금 일곱 개를 여야 됩니다. 지금, 지금 칠로 계산해 갖고 지금 이래 말을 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 일하면은 우리는 이제 비빔밥이라고 일합니다. 이게 모르신 분들은 배합토 이라고, 저희들은 그냥 통용스럽게 그냥 비빔밥 말아야 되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을 잘 한번 키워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자, 오늘 이거 배합토 어, 해놓은 걸로 한번 식재를 해 보겠습니다. 제가 여기 지금 마사를 어, 여섯 번, 아까 한 번 넣었으니까 여섯 번 더 해가지고 비빔밥을 만들어 놨습니다. 배합토입니다. 이걸로 해서 한번 식재를 한번 해보려고, 어, 홍포도 금입니다. 이 아이는. 그래서 한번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아이들, 옆에 있는 아이들 다 하엽 다 떼주시고, 지금 제가 이 지금 홍포도를 물을 먹여 놨어요. 어저께 어, 소독도 좀 하고 오늘 날씨가 이렇다 해서 소독도 좀 해봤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이런 다 털어줘야 됩니다. 다 털어주고, 이거는 상토기 때문에 상토는 영양분을 주거든요, 다육이들한테. 근데 이제 한여름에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들이 물을 두 달 동안 칠월 달에서 팔월 달 안, 안 주면은 이 아이들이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딱 물고 있으면서 이게 단단해집니다. 그러면 이 아들이 숨을 못 쉬겠지요. 그래서 이거를 다 털어줘야 됩니다.
끝까지 털어주고, 지금은 이제 좀 식재하기 이거, 어, 저희들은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지만은 이제 가정집에서는 일단 지금부터는 자르지 마시고, 이제 또 좀 있으면 여름이니까 아이들이 몸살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탈탈 털어서 이 상토를 탈탈 털어요. 이제 집에서 한가하신 분들은 이렇게 털어놓은, 이래, 이래, 이래 털어놨으면 물로 한번 딱 이렇게 씻어내면 이 뿌리만 이렇게 예쁘게 나옵니다. 예쁘게 나오거든요. 그래갖고 식재를 하시면 돼요. 홍포도 얘들은 홍포도 그, 홍포도도 그렇고 홍포도 금도 그렇고 어, 깍지벌레가 조금 잘 생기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름에 조금 주의하시게 이렇게 눈여겨 어, 아이들을 보살피면 어, 이 아들은 잘 큽니다. 그리고 지금 대가 이렇게 예, 커서 어, 어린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한여름에도 잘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상토를 싹 터, 털어, 털, 털어 가지고 이렇게 식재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밑에 깔판을 대고 이렇게 밑에 대, 밑에 이렇게 깝니다. 이 무거운 거를 어, 무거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난석이라고 있어요. 그 아이들을 밑에 이렇게 깔아 주시면 됩니다. 자, 이래 가지고 이 아이들을 이제 아, 어떤 어떤 쪽으로 아이들을 놔야 되겠다 이렇게 한번 만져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도 해보고 자기가 마음에 드는 방향으로 아이들을 심으면 식재를 하면 됩니다. 저는 요게 낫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심어 볼게요. 눕혀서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넣으세요. 그리고 또 돌려서 이렇게 한번 뒤로 제껴 가지고, 보입니까? 손이 제가 커서 요래 넣고 요래 넣고 손으로도 이래 하고, 조금 덜 되면은 이렇게 수저로 이렇게 이어도 되고 탁탁 털어주세요. 자, 요렇게 이어도 됩니다. 자, 요렇게 잡고 야들 화분만 요래 잡으면 야들이 흔들리죠. 손으로 딱 아빠 손으로 살짝, 너무 또 하면은 창들은 빼쪽빼쪽 해갖고 너무 요걸 만지면은 아이들이 다 창이 손톱이 다 망가집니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살살살 털어주세요. 이제 매니아들은 많이 씹은 분들은 요렇게 요렇게 합니다. 이렇게 눌러주고 또 주신다 할까 또 우리 딸이 또 걱정했을 건데 이래 눌러줍니다. 눌러주고 조금 빚으면 또 이래 하고, 요 심다 보면 모든 시름이 다 잊어져요. 얘들한테 이제 신경을 곤두서 갖고 이런 것도 심어보고 이러면 시간 간 줄도 몰라요. 이래갖고 딱 키워가지고 아침마다 얘, 오신 분이 그래요. 아침마다 야들 보고 기분 좋아서 하루 잘 보낸다면서 이라고 어제도 오셔가지고 그 이야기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자, 이제 이리 됐습니다. 이리 되면 야이들이 안 흔들리면 돼요. 몸체가 안 흘림, 이 뿌리하고 이게 다 같이 어울려져가 있으면 돼요. 근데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이 아이들은 상토를 또 엮기 때문에 상토가 흙이지 않습니까? 영양분도 주고 하지만은 이제 이 아이들이 이 흙하고 이, 이 뒷면, 그러니까는 다육이들의 끝에 아이, 이, 여기에 흙이 들어가면 야들이 물 주고 나면 잘 물러요. 그래서 어, 이렇게 마사토를 소림으로 이렇게, 그러면 흙하고 분리가 되지요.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물 줬을 때 흙이 안 내린다든가 여러 가지 쓰임새가 있지요. 어떤 분들은 이, 이 큰 마사도 씁니다. 어, 다육이들이 큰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은 이렇게 잔머리라, 잔 마사를 하면은 또 몸에 흙이 또 물 주다 보면 붙으니 이렇게 큰 마사도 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이 아이가 작으니까 이 작은 마사를 씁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어, 새표가 보일란가 모르겠습니다. 이런 아이들도 어떤 분들은 또 다 떼요. 다 이거 살릴 수 없다 이래갖고 매니아분들은 이걸 다 떼더라고. 근데 저는 오늘 이렇게 그냥 이렇게 식재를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 또 이 흔들림이 없으라고 또 이거를 또 엮거든요. 마사를 위에다가 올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도 뭐 이렇게 하시려면 누, 누르시려면 누르시는데 젓가락이 저는 최고라고 봅니다. 집에서는. 이, 이거는 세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어, 목, 목질화가 된 아이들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같이 상처가 나면은 거기에 염증이 생겨서 썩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절대 요렇게, 요렇게 눌리지 마시고 요걸 돌려서 이 화분에 가깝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 눌러주는 이거는 이제 어, 속에 이, 어, 뿌리하고 어, 활착이 이렇게 딱 붙어야 야들이 안 흔들리니까 이 그것 때문에 이것도 또 이렇게 눌러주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눌러주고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겁내하시지 말고. 아이고, 이 화분도 예쁜, 예쁩니다. 그래 이렇게 시, 했습니다. 예쁘게 화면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제 눈에는 예쁩니다. <laughs> 그래 한 가지 했습니다.
이래 예쁜 아이들 데려가셔서 예쁘게 키우시면 저는 감사할 따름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희 또박이는 항상 뭐 여러분들이 오셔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가시고 이러는데 여러분도 다육이 보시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또박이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